안녕하세요, 송첼입니다. 오늘은 첼로 꿀템 하나를 갖고 왔는데요. 제가 써보고 너무 좋았던 제품이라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봤어요. 음악을 하시지 않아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물건 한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. 어떠한 후원도 받지 않고 광고도 받지 않은 내돈내산 제품입니다. 네, 바로 시작해볼게요. Go go go! 네, 바로 어떤 제품일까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짠! 잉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. 이 연필은 전설의 연필로 불리는 파로미노의 블랙윙 연필입니다. 원래 연필을 좋아하긴 해요. 그런데 저희 음악하는 사람들이 특히 연필을 좀 많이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면요. 펜 같은 걸로 악보에 이렇게 뭘 쓰면 나중에 다시 화이트로 지워야 되고 좀 이렇게 좀 번잡한 일이 생겨가지고 저희는 보통 연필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. 이렇게 저는 옛날에는 이 미술 연필 위에다가 이렇게 빠지는 지우개 꼭다리 이렇게 달고 늘 다녔었는데, 보통 음악 하시는 분들, 특히 오케스트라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많이 <laughs> 사용하실 거예요. 제가 몇 년간 사용해본 결과 좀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. 첫 번째로 뭐냐면 이게 이렇게 뒤로 이렇게 꽁무니 이렇게 지울 때 얘가 이렇게 가끔 이렇게 빠져요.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지우개가 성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가지고 되게 막 빡빡 문지르다가 악보 찢어지시는 <laughs> 경험들 다들 있으시죠? 런던의 어떤 미술관의 마지막에 샵에서 이렇게 연필을 이렇게 두 자루 이렇게 파는데, 저는 그냥 연필 있으면 좀 사는 편이거든요. 이렇게 지우개 있는 연필. 근데 웬걸 너무 좋은 거예요. 보기만 해도 너무 이뻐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수업을 보통 하거나 가방에서 딱 꺼내면 보는 것만으로도 뭔가 이렇게 소확행이랄까? 그냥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제품이고, 뭐 다른 이제 연주자분들이 제 연필 보고 어디서 샀냐고 막 이렇게 보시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 금테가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여기 글씨도 이렇게 금 색깔로 써져 있고 위에 지우개예요. 근데 이게 지우개 특이한 게 보통은 지우개들이 동그랗게 생겼잖아요. 근데 얘는 이렇게 납작해요. 이렇게 쓰다가 중요한 게 스피드예요. 바로 뒤에 걸 이렇게 딱딱딱 지워야 되는데 이게 지우개도 안 빠지고 뭔가 지울 때 되게 잘 지워지고, 그리고 무엇보다 되게 스무스하게 써진다는 거? 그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. 네, 우선 이 블랙윙 연필은 한 자루당 한 2, 3천 원 정도 하고 에디션이 있는 편이에요. 그래가지고 비싼 거는 뭐 몇만 원에서 저는 제일 비싼 건 6만 원짜리 연필도 봤습니다. 한 자루에. 한정판 연필 몇 개 샀어요. <laughs> 제가 수집욕이 그렇게 있는 편은 아닌데 연필 이렇게 빠질 줄이야. 우선 이 연필의 스펙을 얘기를 하자면 분노의 포드를 집필한 존 스타인벡이 사용해서 유명한 연필인데요. 루니툰즈를 그린 척 존슨도 사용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디즈니 애니메이터인 사무스 커레이는 무덤에 함께 이 연필과 묻어달라고도 했다고 합니다. 이 뒷면에 보면 이 연필을 사용했던 수많은 작가들, 그리고 음악가들, 그런 거장들 분들의 이름이 이렇게 쭉 써 있습니다. 그래서 뭔가 이 연필을 쓰면 저도 되게 대단한 사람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연필이에요. 이 연필을 나무는 캘리포니아산 향삼나무를 사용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면 향긋한 우드향은 조금 나는 것 같아요. 좋은 아티스트들을 성장시키기에 이 블랙윙 재단이 많은 음악가들을 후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검은 색깔 무광 연필도 있지만 저는 이 연필이 가장 마음에 드는데요. 약간 은은한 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들고 색상도 마음에 드는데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뭐냐면요. 사실 이 뒤에 있는 지우개예요. 쓰다 보면 닳아가지고 나중에 이 연필 지우개 부분 못 쓰고 연필만 쓰는 경우 많으시잖아요. 근데 이 연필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그리고 다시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요. 이 또 지우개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 제일 지우개만 또 따로 팔아요. 그래가지고 연필 이제 쓸 때까지 지우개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얼마 전에 이 포인트 가드도 구매했거든요. 이게 뭐냐면 이렇게 앞부분 연필 가방에 이제 쉽게 넣고 다니라고 이렇게 앞에 꽁단 있죠. <laughs> 뚜껑. 이것도 구매했습니다. 원래 연필은 이렇게 돌고 돌잖아요. 막 두고도 다니고 또 앞에 있는 것도 그것도 쓰기도 하고. 근데 이 연필은 절대 안 잃어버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 제 학생들이나 아니면 제가 되게 감사했던 분들 선물을 <laughs> 크리스마스 선물 주려고 이번에 이거 완전, 완전 대량으로 30개 주문했어요. 저처럼 레슨이나 연주를 많이 하시는 분들, 혹시 뭐 작성을 손으로 해야 되는 게 많으신 분들 이 연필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 콘텐츠로 찾아뵐게요. 안녕!